안녕하세요. 박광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연입니다.
예, 간밤 미국 증시는 장중에 변동성을 좀 보이기도 했지만 개별 기업 이슈에 힘입은 나스닥의 상승에 3대 지수가 모두 상승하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네. 자, 오랜만에 저희가 이렇게 같이 모여서 <laughs> 방송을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웃으면서 인사하라고 시장이 좀 좋았던 게 아닌가 싶어요.
예, 맞습니다.
오후 들어서 오름폭 키우면서 결국 장중 고점에서 마감하는 모습이었고요. 특히 기술주 움직임이 좋았던 것도 우리 시장에 나쁘지 않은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외신브리핑 통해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작합니다. 3월 29일 화요일 외신 헤드라인입니다. 뉴욕 증시 주요 지수가 오후 들어 오름폭을 확대하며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기술주 강세가 두드러져 나스닥이 1.3%, S&P 500이 0.7% 올랐고 다우도 0.27% 올랐습니다. 오펙 플러스 회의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5차 회담을 앞둔 가운데 국제유가는 상하이 봉쇄에 따른 수요 위축 우려로 크게 하락했습니다. WTI 기준 배럴당 7% 하락한 105.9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장중 미 국채 5년물 금리가 30년물 금리를 앞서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5년물 금리가 30년물 금리를 웃돈 건 2006년 이후 16년 만의 일이며 통상 가장 대표적 장단기물로 여기는 10년물과 2년물 금리 차도 20포인트 초반대로 2020년 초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 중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총 5조 8천억 달러 규모의 신규 예산안을 공개했습니다. 초부유층에 대한 세목을 신설하고 법인세율을 기존 대비 7%포인트 상향하는 등 부자 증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최근 밈 주식들의 변동성이 다시 확대되는 가운데 대표적 밈 주식인 미국 영화관 체인 AMC 엔터테인먼트 주가가 44% 이상 폭등했습니다. AMC는 광산업체 하이크포르트 마이닝 인수를 발표했습니다. 네, 마지막 헤드라인 AMC의 주가가 44% 이상 폭등했다라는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영화관 체인이 광산업체 인수를 발표했는데도 이렇게 크게 오를 수도 있구나 하는 걸 확인했고요. 자, 오늘 볼만한 기사 몇 가지 조금 더 챙겨보도록 하죠. 지난밤에 눈에 띄는 지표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5년물과 30년물 금리가 16년 만에 역전됐다 하는 것도 눈에 띄었고요. 이외에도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사실 원래 여겨졌었던 엔화가 최근에 가파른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간밤에는 달러당 엔화의 가치가 125엔대까지 오르는, 그러니까 엔화의 약세의 수준이 조금 더 가팔라지는 흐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15년 이후에 달러당 엔화 가치로는 현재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달러당 엔화 125엔대는 2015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 거다 할 수 있고요. 올해 초에 거래됐었던 가격대가 110엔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약세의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약세의 폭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 같은 엔화의 약세가 당분간은 지속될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실었습니다. 미국으로서도 일본으로서도 사실 별달리 나쁠 게 없기 때문에 현재의 추세를 그대로 용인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인 건데요. 엔화 약세 그리고 상대적인 달러의 강세는 최근에 인플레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미국 입장으로서는 비용을 좀 아낄 수 있다. 인플레를 조금 완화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나쁘지 않은 거다. 때문에 개입할 의사가 딱히 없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일본 수출업체 입장에서도 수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일본 최근의 정책 입안자들도 엔화의 약세를 그대로 용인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발언을 계속해서 내놓기도 했었죠. 지난 금요일이었습니다. 일본 BOJ의 쿠로다 하루히코 총재는 엔화 약세가 경제 전반과 물가를 끌어올려 일본 경제의 긍정적이란 구조 자체에 변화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때문에 엔화 약세를 일단 그대로 지켜보겠다라는 뜻을 이야기했던 거고요. BOJ 올해 1월에는 보고서를 통해서 엔화가 10%를 엔화의 약세가 10% 정도 진행된다면 일본의 GDP는 1%가량 성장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역시 같은 쪽으로 무게를 실어주는 이야기이죠. 여기에 어제 일본 관방장관은 어떠한 급격한 움직임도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방향성 자체는 일단 크게 손을 대지 않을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외환시장의 움직임이 너무 급격하게 나타나는 것 정도는 모니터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최근에 엔화의 약세가 이렇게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국채금리 이야기를 하죠. 미국, 물론 일본 같은 경우 에너지의 의존도, 외부에서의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최근에 에너지 가격이 많이 오르면서 무역 적자의 폭이 커지는 것도 엔화 약세의 이유로 이야기합니다만 미국은 금리를 올리는 반면 일본 10년물 금리는 여전히 0.25% 수준에 머물러 있는 상황, 일본 여전히 완화적인 정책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 역시 일본의 엔화의 약세의 폭이 도드라지는 이유 가운데 하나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보시듯이 엔화와 달러, 일본의 국채와 미국의 10년물 국채의 금리 차이가 최근에 더 가파르게 벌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여기에 또 기름을 부은 이슈가 있었는데요.
여전히 낮은 수준이긴 합니다만 일본의 10년물 국채금리가 위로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0.25%를 넘어서는 흐름을 보이자 일본은 국채에 대한 무제한 매입 결정을 어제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아시아장에서도 사실 영향이 일부 있기도 했었죠. 자, 이 같은 추세는 일단은 이어질 걸로 보이고요. 엔화의 가파른 약세가 유지되고 있다 보니 엔원 재정 환율 역시 1,000원대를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018년 12월 14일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 980원대 정도까지 현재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뭐 이게 지금 당장 우리 수출 기업들의 어떤 큰 영향을 준다라고 보기는 힘들다라는 해석이 조금 더 많기는 합니다. 다만 엔저 이야기 나오면 또 우리 산업계에서 수출 경쟁력 약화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긴 하죠. 앞서 월스트리트저널 기사에서도 봤듯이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시장이 좀 내다보고 있고 이 같은 흐름이 하반기까지 이어진다면 특히 우리 한국 시장 내에서 기계 또 철강 쪽에 대한 경쟁력 약화에 대한 우려도 없지는 않은 상황이다라는 점에서 한국 시장 보시는 입장에서는 한 가지 지표로 유의해서 살펴보셨으면 해서 오늘 골라봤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기사 볼까요? 지난밤에 기술 종목들의 상승이 도드라졌는데요. 특히 테슬라의 아주 강한 상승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8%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있었죠. 다시 주식 분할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던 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내용을 보면 당장 분할을 한다는 건 아니고요. 이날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공개한 바에 따르면 테슬라는 주주총회에서 승인된 보통주 양을 늘려줄 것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결국 주식 배당 형태로 회사 보통주의 주식 분할을 가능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설명인데요. 그러니까 한 주 갖고 있는 주주 입장에서 1대 6의 주식 분할을 시행한다면 한 주 이외 5주는 주식 배당의 형태로 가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시장이 크게 반응했던 건 지난 2020년에 테슬라 주식 분할을 이미 시행했던 바 있죠. 이후에 주가가 거의 2배 이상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같은 단어에 시장이 아주 크게 환호를 했던 걸로 보입니다. 테슬라 주가 지난밤에 많이 올랐습니다. 화면에서 다음 화면으로 넘겨서 보면요. 8% 이상의 급등을 보여줬고요. 마찬가지 최근에 주식 분할 이야기 나왔던 아마존도 2.56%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마지막 애플이 생산을 좀 감축할 거다라는 이야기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마감에서 반등해서 거래를 마쳤어요. 애플 마지막 화면 확인해 보도록 하죠. 주가는 소폭의 상승입니다. 0.5% 올랐고요. 퀄컴도 좀 빠지다가 반등을 했어요. 0.3% 올랐습니다. 스카이웍스, 쿼보 역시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만 낙폭은 줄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외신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일단은 이 일본 관련된 엔화 이슈는 저희가 조금 이따가 자세히 다뤄볼 필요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최근에 시장 내에서 화두가 꽤 되는 모습입니다.
그 안전자산 엔화가 왜 최근에 이렇게 약세를 보이는가, 그리고 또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이런 이야기 조금 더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 전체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 마켓워치에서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디어 콘텐츠 본부 서상영 본부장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선은 저희 화면으로 키워드 먼저 확인해보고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죠. 미국 행정부가 2023년 새로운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여기 부자 증세 이야기가 들어있어서 사실 시장에 영향을 좀 줄 수 있을 만한 부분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상승으로 거래를 마쳤어요.
일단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를 보면 장 초반만 하더라도 그냥 보합권 혼조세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
이제 우크라이나 이슈에 대한 기대 심리도 그다음에 우려 심리도 여전하고, 거기다 테슬라의 발표 자체는 그건 좀 이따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시장이 좀 오해를 한 게 좀 있어서 그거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나스닥이 상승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그러다가 이제 예산안이 발표가 됐어요.
네.
발표가 됐는데 그 안에 보면 여러 가지 내용들, 주식시장의 악재성 재료들이 좀 있었어요. 이제 그것 때문에 대부분 다 하락을 했다가 우크라이나와 관련돼 가지고 휴전협상과 관련된 초안이 좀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서 반등을 주기 시작했고, 거기다가 이제 또 하나 주목할 것들은 실적 시즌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개별 기업들 종목 중심으로 해서 실적이 좋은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는 상승폭을 좀 더 확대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면서 결국은 강세를 좀 보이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이 시장의 몇 가지 요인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키워드인 행정부의 예산안, 그다음에 두 번째는 방금 이야기해 주신 뭐 테슬라 이야기, 그다음에 엔화, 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예산안 발표가 됐습니다.
네, 종목별.
근데 이제 이게 좀 우리나라하고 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행정부가 발표하면 뭐 그거 가지고 이제 뭐 서로 자기들끼리 막 싸움하고 해가지고 그냥 통과되잖아요. 근데 이 미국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해서 미국 백악관, 그러니까 행정부가 나 우리 내년도에는 이렇게 할래. 그러니까 올해 10월 1일부터 내년도 9월 30일까지 그게 회계연도인데 그때 예산을 이제 우리 이렇게 할래라고 하면서 초안을 발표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미국은 그 예산안은 그 의회가 무조건 결정을 하게 돼 있어요.
네.
그게 법률로 또 통과가 되고요.
네.
근데 이제 이거 행정부의 예산안은 쉽게 얘기해서 그냥 행정부는 그냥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그거 참고는 할게.
계획이죠? 네.
근데 그대로 안 따라도 돼. 뭐 이런 식인 거죠. 그러니까 청사진은 그냥 발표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고 의회한테 제출을 한 거고요.
의회는 이제 이걸 가지고 서로 이제 싸움을 하면서 하나 둘씩 예산위원회를 통해서 결정을 하고 세입세출위원회를 통해서 그 각 품목별로 또 나누고, 그다음에 이걸 법률안으로 만들어서 법률안을 통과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이 사인하면 그게 이제 내년 예산안인데, 보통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이게 통과가 한 번도 안 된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계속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뭐 미국 행정부 셧다운. 그게 매번 있어. 그러면서 긴급하게 이제 단기 예산안을 통해서 계속 꾸역꾸역 이어왔는데, 이번 예산안의 특징은 뭐냐면 국방부 증액.
네.
그야 뭐 우크라이나 이슈를 빌미로 해서 계속적으로 미국의 그 군사비를 계속적으로 확산시키는 게 하나이고요. 그다음에 청정에너지 관련된 내용들이 좀 있었고요. 네, 주식시장과 관련돼서는 가장 주목할 게 좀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의 특징. 그러니까 미국 주식시장은 쉽게 얘기해서 배당도 많이 주고 자사주 매입도 많고 주주 정책을 정말 잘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고평가돼 있다 하더라도 우리나라하고 완전히 다르죠. 그 걔네들 같은 경우는 자사주 매입에서 소각을 해버리면서 주주 환원 정책들을 정말 많이 쓰거든요.
사실 뭐 주주자본주의, 뭐 즉 그다음에 주주 가치 극대화에 사실은 가장 부합해 있는 증시가 미국 증시니까요.
그렇죠.
예.
왜 그러냐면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처음에 취임을 하면서 야, 주주자본주의 이제 없애야 돼. 왜 그러냐면 주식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 자체는 이게 중하, 하류층, 이게 저소득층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참여를 거의 못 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빈부격차가 너무 확대되고 있다.
돈이 돈을 버는 구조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흔히 말해서 배당을 늘리기 위해서 노동자들한테 임금을 적게 주고 있다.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주자본주의를 없애겠다라고 선포를 하면서 취임을 했어요. 이제 그 내용들, 그때 당시 시장은 좀 화들짝 놀라면서 미국의 근본을 해치는 내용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공화당에서는 난리가 났었죠. 근데 이제 여기서 나오는 두 가지 이슈가 좀 있는데, 하나는 자사주 매입. 이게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그 여러 가지, 이게 투자할 데가 없으면 자사주 매입을 통해 가지고 그 기업들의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키는 그런 과정들을 그동안 보여왔었는데, 그리고 사실은 그게 어떻게 보면 그 미국 주식시장을 끌어올리는 원동력 중에 하나였어요.
네.
근데 올 한 해만 놓고 보면 약 1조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이미 예상을 예고를 했고요.
네.
이제 그만큼을 또 할 겁니다. 이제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겠다라고 발표를 하는 거죠.
그것도 이제 이중과세라든지 여러 가지 논란들이 좀 있지만 일단은 이제 그와 관련돼서 코멘트를 했는데 이제 그렇게 돼버리면 내년도, 이게 올해는 이미 발표를 했으니까 내년도 자사주 매입이 급격하게 감소할 수 있다는 우려가 좀 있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한 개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는 조금 부진한 모습을 좀 보였던 게 특징이고, 또 하나는 부유세.
네.
그러니까 1억 달러 이상의 그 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주식을 많이 갖고 있고 채권을 갖고 있죠.
네.
근데 이거에 대한 자산, 이 자산을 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거죠. 우리나라 같았으면 큰일 났겠죠.
아니, 골자가 지금 미실현 수익에 대해서도 이제 세금을 매기겠다라고 얘기한 부분이 포인트일 것 같은데,
그렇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미실현, 이게 주식시장, 주식과 관련돼서 팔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세금을 매긴다는 거는 미실현 수익에 대한 세금 문제잖아요. 지난번에 이제 바이든의 그런 내용들에 대해 나오면서 이제 테슬라 이제 쪽에서 이제 난리가 났었죠. 항상 트위터에나 문제를 삼고 그랬었는데, 일단 이런 내용들이 이제 포함이 됐지만 이게 통과 가능성은 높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 관련된 내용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의회에서 민주당과 공화당의 합의를 통해서 물론 이제 과반수 이상 넘어가야 되고 이런 내용들이 되면서 이제 통과가 돼야 되는 그런 과정인데, 법률안을 하려면 중도 성향의 그 의원들의 찬성이 좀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작년에 부유세 그 실패했잖아요.
시네마 의원, 민주당 출신의 의원도 반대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렇죠. 시네마 의원이 반대를 하면서 이게 좀 실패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하원은 통과할 수는 있어요. 하원 통과될 수는 있겠지만 상원에서 통과가 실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은 일단은 그 부분 가지고 좀 우려를 삼았지만, 또 그리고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네.
9월 말까지 남아있겠고 여러 가지 실현 불가능하다라는 기대 때문에 그 영향력이 좀 제한됐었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도 계속적으로 그 관련된 이슈가 시장에 어떻게 반영을 되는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법인세 인상 얘기했었잖아요.
네.
법인세 인상도 있었는데 이제 11월 달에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민주당이 지금 완전히 참패를 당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그 민주당 성향의 아젠다에 부합되는 이렇게 자사주 매입에 대한 세금 인상이라든지 부유세 인상이라든지 법인세 인상, 이런 세금 정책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점은 향후 이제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야 되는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당장의 문제는 안 됐지만 향후에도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하면서 시장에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테슬라 이야기를 조금 해보죠. 근데 테슬라가 이야기한 게 주식 분할하겠다고 얘기한 거는 아니에요, 사실은.
아니죠.
예.
그렇죠. 주식 분할이 아니라 쉽게 얘기해서 나중에 배당을 할 때 그 주식으로 배당을 하기 위해서 야, 그 주식의 한계를 좀 늘리자 이거거든요.
사실 원래 총 발행 주식 한도를 정해놓잖아요. 이제 이거를 늘리겠다라고 사실은 얘기를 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주식 분할로 뭐 오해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이제 주식 분할로 확정 지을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주식 분할이라 함은 그 회사의 가치 변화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지만 쉽게 얘기해서 유동성을 더 끌어올 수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만 원 주고 사는 사람이 이제 10만 원 주고도 살 수 있네? 라고 하면 또 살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인데 최근 들어서는 뭐 그 로빈후드나 이런 쪽에서는 이거를 좀 주식 쪽에서 팔고 있기 때문에
쪼개서 가능하죠. 네.
네.
영향력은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줄었지만 시장에서는 이걸 가지고 이제 근본적으로 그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면서 좀 끌어올렸죠.
사실 뭐 우리나라도 무상증자한다고 하면 이제 주가가 뛰는 거랑 뭐 유사한 형태라고 봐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여러 가지 그리고 뭐 이게 시가총액 무상증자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변하잖아요. 근데 이건 시가총액이 변하지는 않죠.
변화 없으니.
나중에 이제 시가총액이 이제 그대로 상황에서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주가가 좀 더 올라가주면 많이 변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큰 변화는 없어서 회사 가치에 변화가 없어서 조금은 우려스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보다는 제가 주의하고 있는 거는 이제 중국 쪽 이제 그 공장의 이제 폐쇄라든지 뭐 이런 것들.
네.
근데 이제 사실은 중국의 그 공장 폐쇄 같은 경우도 향후에 좀 장기화될 가능성은 높진 않다라는 점 때문에 시장이 테슬라의 상승폭이 좀 더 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SE와 관련돼서 생산을 20% 줄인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실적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내용이 발표될 것이다라고 내용이 계속적으로 보고서가 어제도 좀 나오면서 시장을 상승 전환하게 만들었고요.
네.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왜 올랐냐면 클라우드 서비스 관련돼 가지고 생각보다도 관련 산업의 폭발적인 증가가 기대된다라고 하면서 그 두 회사에 대한 뭐 실적 기대치를 좀 상향 조정하는 그런 보고서들이 나오면서 올랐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올라간 종목들을 보면 대부분 다 그 실적에 대한 코멘트들이 나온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상승폭을 확대한 게 특징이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 이슈와 관련돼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면서 이와 관련된 종목군들의 상승폭이 크게 올라갔고 그게 이제 나스닥의 상승폭을 좀 더 키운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크라이나도 사실 협상 초안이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아직도 뭐 결정된 사항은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러시아하고 이제 우크라이나와 관련돼 가지고 러시아가 계속적으로 움직였던 게 납치 나치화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중립화 무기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뺐어요. 이번 초안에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협상 타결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가 좀 있지만 조금 좋아진 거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여전히 돈바스, 그리고 젤렌스키 같은 경우는 돈바스 지역에 대해서 협상을 하겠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 그 나온 내용은 우리 단 한 1cm의 영토도 양도할 수는 없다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좀 장기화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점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은 엔화 이야기는 한국 시장 이야기하면서 이야기를 해보시죠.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연관이 있기 때문에
네.
네네.
우리나라 시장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N1 환율 주목 속 종목 장세 전망이라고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뭐 국내 시장, 뭐 미국 시장 분위기가 나쁘진 않았기 때문에 그 유사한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방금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엔원 환율 변화가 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엔원 환율 그 전에 이제 일단은 미국 증시가 올랐죠.
네.
실적이 좋은 종목군 중심으로 강세를 좀 보였고, 특히 반도체 마이크론이라든지 엔비디아 이런 것들이 강세를 좀 보였던 거. 그 다음에 이제 애플 이슈 같은 경우는 어제 이미 반영이 됐고, 우크라이나 이슈와 관련돼 가지고 초안이 나오면서 긍정적으로 바뀐 거는 우리한테는 아직 반영은 안 됐지만 이런 부분들을 종합을 해보면 한 0.5% 정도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는 있어요. 거기다가 달러원 환율 자체가 워낙 강세로 좀 전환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서 달러 강세에도 불구하고 원화가 좀 달러 대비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도 특징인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국인의 긍정적인 내용이 유입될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또 하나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5년물하고 30년물 역전이 장중에 역전됐다 다시 이제 벌어지긴 했는데, 10년물하고 2년물하고 차이가
네.
이제 10bp 수준이죠.
장단임금리차가 좀 많이 빠졌어요.
네.
예.
8bp나 빠져가지고 13bp까지 좁혀졌어요. 이게 조만간에 역전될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고, 물론 이제 이 장단임금리차가 역전된다고 해서 곧바로 경기 침체다라고 하기보다는 평균 6분기, 그러니까 1년 6개월 정도 후에 경기 침체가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리고 과거 같은 경우 사례를 보면 이렇게 장단임금리차가 역전될 때는 결국은 경기가 좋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는 건데, 지금은 인플레가 너무 높다는 것 때문에 이게 좀 더 빨라질 수가 있거든요. 이게 평균 6분기라고 하면 과거에 보면 그 1년에서 한 2년, 3년 정도 텀을 두고 그 경기 침체가 있어 왔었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실제로 팬데믹 이전에 장단임금리 역전되고 나서 1년 후에 팬데믹 때문에 문제가 생겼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었더라도 경기 침체 이슈가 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여전히 이제 좀 부담스럽죠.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러고 있는데 이제 엔화가 최근 들어서 BOJ 이후에 그 초 그 완화적인 정책을 계속적으로 언급을 했고요.
약세죠? 네.
어저께는 또 뭐가 발표가 됐냐면 그 10년물 미국 일본의 10년물 국채금리가 0.25%를 넘어서려고 하면 우리는 무제한적인 채권 매입을 하겠다.
무제한으로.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유동성을 계속적으로 풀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거는 엔화 약세의 폭을 좀 더 키웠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엔화 약세 폭이 크다 보니까 달러가 강세를 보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우리 2015년도, 아니 14년도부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14년도 때부터 그 엔화가 크게 약세를 좀 그때 이제 뭐 아베라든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엔화가 크게 약세를 좀 보이면서 그 100엔당 1200원을 넘어섰던 엔원 환율이 점점 점점 빠져서 1000원 미만으로 빠지면서부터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요동성을 좀 변동성을 키웠고요. 이게 880원까지인가 빠졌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는 슬슬슬슬 빠졌다라면 지금은 너무 급하게 빠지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네.
그리고 지난주 후반부터 그 1000원 미만으로 빠졌고 지금은 다시 이제 좀 더 확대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러한 경향들이 보이게 되면 당연히 2015년도, 14년도 당시처럼
음.
일본과 경쟁을 하는 업체들 있죠. 기계, 자동차, 뭐 철강이야 뭐 내수가 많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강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경쟁력 약화를 기반으로 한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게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아직까지는 드러나 있지 않은, 그다음에 내면에서 흐르고 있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대해서 적극적인 순매수 가능성은 높지는 않아요. 그걸 감안해 보면 0.5% 정도 상승 출발한 이후에 계속적으로 종목 장세가 좀 펼쳐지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좀 이어갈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미국 증시의 특징처럼 실적이 좋은 종목군 중심으로 해서는 매수세가 유입되겠지만 그 외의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변동성이 커지는 흐름을 계속적으로 이어갈 것으로 판단하고는 있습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하신 내용처럼 경쟁의 입장에서는 이제 국내 증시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엔화 약세가 내부적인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좀 가팔라서 좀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속도가 너무, 네.
그게 이제 구로다 총재가 그 얘기도 했었어요. 이게 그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일본의 경제가 조금은 거시기하다라고
음.
네.
하면서 이제 그 완화적인 정책을 우리는 여전히 쓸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었거든요.
네, 네.
BOJ 통화정책일 때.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경제와 관련된 흐름도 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그렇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엔원 환율과 관련된 흐름.
그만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엔화의 약세폭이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웃고 있는 거는 일본의 자동차 업종이라든지 소니라든지 뭐 이런 쪽이겠죠.
네.
네, 일본은 아무래도 조금 더 신경 써서 지켜봐야 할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마켓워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서상영 본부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뭐 중국에, 미국에, 러시아에 또 일본까지 신경 쓸 게 여간 많은 게 아닙니다. 뭐 어쨌든 간밤 미국장 특히 오후 들어서 분위기가 조금 더 좋았고 물론 뭐 장단기 금리차 역전되는 등의 이슈 있었습니다만 오후 들어서는 분위기 좀 완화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실적 괜찮은 종목들 중심으로는 또 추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제 저희 earnings revision 통해서 IT 하드웨어 그리고 2차 전지 쪽은 한번 볼만하다라는 이야기도 드렸던 바 있어요. 그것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